2011년 김민준은 자신의 SNS에 교통경찰과의 불편한 경험을 폭로하며 논란을 일으켰다. 그는 사이카 경찰이 손가락을 까닥이며 오라더니 교통법규를 가르치더라는 글을 올리며 경찰의 태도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오히려 김민준에게 비난을 가져왔고 경찰 홍보대사로 활동하던 그에게는 더 큰 논란이 되었다. 이 사건 이후 김민준은 기자와의 충돌로도 주목받았다. 2014년 인천공항에서 기자들과의 마찰로 인해 손가락 욕설 사건이 일어나며 큰 화제가 되었다. 김민준은 당시 욕설의 이유를 코믹하게 풀어낸 SNL 코리아에 출연해 사건을 패러디하며 사과했지만 그와 기자들의 관계는 여전히 좋지 않았다. 이후에도 소셜미디어에서 기자들과의 신경전이 이어졌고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은 대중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곤 했다. 안현모는 이러한 김민준과의 불같은 사랑을 경험한 후 2017년 래퍼 출신 사업가 라이머와 결혼하게 된다. 두 사람은 결혼 생활 중 여러 방송에 출연하며 서로 자주 다투는 모습을 공개했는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결혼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예측을 하기도 했다. 결국 6년 만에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다. 안현모는 라이머와의 이혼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그동안 못했던 공부와 경험을 쌓는 중이다. 그녀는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연예인을 만나는 것을 반대했지만 이제는 그런 경험이 인생에서 큰 배움이 되었다며 씩씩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안현모는 통번역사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도전에 대한 자신감도 함께 보여주고 있다. 김민준 역시 안현모와의 결별 이후 한동안 활동을 줄였지만 2019년에는 지드래곤의 누나인 권다미와 결혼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의 결혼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었고 현재 그는 아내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생활하고 있다.